할렐루야, Gilgal Church교회 오진식 목사입니다.
누구든지 우리에게 뛰어오셔서 우리를 도와주고 우리를 어, 환자들에 대해서 어, 정말 도와주기 때문에 어, 저는 찬성하십니다.
제가 현재 의왕 서울구치소에 와 있습니다. 우리 윤석열 대통령께서 어, 공수처로 인해서 또 어, 서울 서부지방법원에서 불법 영장 청구를 인해 가지고 지금 어, 구치소의 감방에 감금되어 있습니다.
꼭 손잡고 함께 자유대한민국을 새롭게 건설하기를 원합니다. 윤석열 대통령 서울구치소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어, 정말로 한남동에서 어, 그렇게 공수처와 경찰들이 무모하게 대통령 관저로 불법 침입함으로써 많은 유혈 사태가 일어날 것을 예상하시고 우리 국민들의 안전과 생명을 위해서 자신이 공수처로 가서 또, 또 서부지방법원에 가서 어, 어, 이 비상계엄령의 정당성을 선포하고 또 어제는 또, 어, 네 번째로 어, 헌법재판소에서 피청구인으로 어, 이 탄핵, 탄핵의 불법과 또 어, 비상계엄령의 정당성, 또 부정선거를 또, 어, 증명하는 그런 시간을 가졌습니다.
환영입니다. 환영합니다. 이곳에 와서 우리 하나님을 만나시니 그보다 더 큰 축복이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들도 하나님을 만나는 정말 하나님을 아는 은혜가 여러분들에게 임하시길 축복합니다. 하나님이여, 나를 긍휼히 여기소서. 사람이 나를 삼키려고 종일 치며 압제하나이다. 나의 원수가 종일 나를 삼키려 하며 나를 교만치는 자 많사오니 내가 두려워하는 나는 주를 의지하리이다. 내 하나님을 의지하고 그 말씀을 찬송하리이다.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였은즉 두려워 아니하리니 혈육 있는 사람이 어찌하리이까. 저희가 종일 내 말을 곡해하며 저에게 대한 저희 모든 사상은 사악한 것이라.
어, 참으로 일어날 수 없는 일들이 우리 대한민국 한복판에 대통령에 일어나고 어, 많은 국민들이 지금 어, 잠자던 보수들이 또 우파들이 또 교회들이 또 이공삼공 세대들이 어, 일어나서 대한민국을 살리는 어, 이 비상계엄령은 요즘 어, 계몽령이라고 하는 놀란 일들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내 생명을 옆에 던 것과 같이 또 모여 숨어 내 경적을 살피나이다. 저희가 제 악을 짙게 폐하오리이까. 하나님이여, 분노하사 곧 백성을 낮추소서. 나의 유리함을 주께서 보시 보셨으니 나의 눈물을 돌병에 담으소서. 그것이 주의 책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나이까. 내가 아뢰는 날에 내 원수가 물러가리니 하나님이 나를 도우심인 줄 아나이다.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여 그 말씀을 찬송하며 여호와를 의지하여 그 말씀을 찬송하리이다.
예, 반드시 우리 윤석열 대통령 어, 최초의 어, 이 자유민주주의 또 자유통일의 원년 대통령이 되기를 우리는 기대하고 또 기도드립니다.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였은즉 두려워 아니하리니 사람이 내게 어찌하리이까. 하나님이여, 내가 주께 소원함이 있사온즉 내가 감사하기를 주께 드리리니 주께서 내 생명을 사망에서 건지셨음이라.
반드시 이 문재인의 공수처, 문재인의 이 문민 독재자로서 입법 독재가 지금 이천이십 년부터 부정선거로 또 이천이십사 년 어, 이 사월까지 이 정말로 자유민주주의의 꽃인 선거를
주께서 내 주께서 나를 하나님 앞 생명의 빛에 살게 하시려고 실족지 않게 하지 아니하셨나이까. 우리 윤석열 대통령님 서울구치소에 오신 걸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이곳에서 하나님을 만나니 이보다 더 큰 축복이 없는 것입니다.
표를 훔쳐가는 이 일이 반드시 어, 전모가 어, 특별히 이번 비상계엄령을 통해서 밝혀질 것입니다.
찬양하라 내 영혼아, 찬양하라 내 영혼아, 내 속에 있는 것들아 다 찬양하라.
특별히 어, 수원선관위에서 구십구 명의 중국인 어, 해커들, 선거 전문가들이 체포되어서 압송되고 또 평택 험프리 기지, 기지에서 오키나와로 또 압송되고 또 중요한 사람들은 어, 또 미국 본토로 압송됐답니다.
내 영혼아, 찬양하라 내 영혼아, 내 속에 있는 것들아 다 감사하라.
아, 반드시 이 일이 전모가 드러나서 어, 조속히 우리 어, 대한민국의 정상화와 또 대한민국을
기뻐하라
친중화시키려고 하는 이 대한민국의 모든 반국가 세력들이 그 계획들이 다 들춰내고 불법에 가담한 자들은 모두 체포되어서 엄중한 형벌을 받을 수 있도록 우리가 힘을 모아야 되겠습니다.
내 영혼아,
또한 저 이천만 북한 동포들이 지금 음, 신앙의 자유도 없고 또 자유민주주의가 없는 그곳에 우리가 속히 자유통일이 이루어져야 되겠습니다.
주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나는 그 안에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그대로 살겠고 그를 살아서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라.
우리 윤석열 대통령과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이 힘을 합쳐서 어, 북한의 완전한 자유민주주의, 어, 시장경제, 또 한미동맹, 또,
내게 오는 자는 결코 목마르지 아니하고 내 안에서 생수의 강이 넘쳐 흐르리라고 예수님께서 이야기하셨습니다. 예수님은 내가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내게 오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고 내 안에서 생수의 강이 넘쳐 흐르리라고 하셨습니다.
또 기독교 입국론이 우리 이승만 대통령의 사 대 건국기도이 저 북한 땅에도 이루어지고 또 저 큰 땅 중국 땅도 어, 신앙의 자유화가 일어나도록 우리 한미동맹의 굳건 한미동맹으로 어, 그런 어, 신앙의 자유, 가정교회의 완전한 하나님을 온전히 찬양하는 그런 일들이 일어나도록 기도해야 되겠습니다.
여러분, 악한 사단 원수마귀 거짓 이재명과 민주당 그 앞장에 사람들을 그들에게 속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만이 진리입니다. 예수님만이 여러분의 진리 안에서 자유와 평강을 축복을 영원히 허락하십니다. 악한 자들의 속에 악한 자들을 따르면 재앙이 여러분 가정에 임합니다.
예, 우리 주 예수님 이제 오실 날이 가까웠습니다.
여러분 두렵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두렵지 않습니까? 악한 자들을 따르면은 여러분들 자녀들에게,
주의 길을 예비하는 우리 모든 대한민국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가정에 재앙이 재앙이 따릅니다. 재앙.
할렐루야. 우리 윤석열 대통령님 승리하십시오.
여러분 회개하시고 예수님 믿고 진리 안에서 자유와 평강을 축복을 누리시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지키겠습니다. 우리가 이깁니다. 할렐루야.
사랑합니다, 여러분.
뭉치자, 싸우자, 이기자. 할렐루야.